오늘 우리가 읽은 삼십이 장 말씀의 내용 보시면은 의로 통치할 한 왕이 오게 될 것이다 하는 예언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그 왕이 와서 새롭게 세우게 될 새로운 질서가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예언해 주고, 당시에 아무런 염려도 아무 생각 없이 무사 안일한 자들에 대한 심판의 경고의 말씀, 그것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 그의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이 회복하실 것에 관한 약속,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는 삼십이 장 말씀의 주요한 내용이 되고 있습니다. 일 절로부터 사 절 내용에 의로 통치할 한 왕이 오실 것을 예언해 주고 있는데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일 절 말씀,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다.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것처럼 폭우를 가리는 것 같을 것이고 마른 땅의 냇물 같을 것이다. 곤비한 땅의 큰 바위 그늘 같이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로 통치할 한 왕, 역사적으로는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을 할 때 마지막 등극한 왕이 히스기야 왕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으로 종교를 개혁하고 그 이전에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는 큰 역할들을 감당했던 왕이죠. 그래서 어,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오랫동안 활동하던 가운데 이제 등장하게 될 히스기야 왕을 역사적으로는 가까이 예언하고 있는 것이고, 궁극적으로는 장차 하나님이 보내주실 메시아 그리스도에 관한 예언을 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 절에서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광풍 속에서 피할 수 있는 곳, 폭우가 내리는 가운데 가릴 수 있는 곳이 된다. 마른 땅에서 구하기 힘든 냇물과 같을 것이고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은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그 결과 어떠한 일이 있게 될 것인가? 삼 절 사 절에 보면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않게 될 것이고 듣는 자가 귀를 기울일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또 사 절 말씀에 조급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깨닫게 될 것이고 어눌한 자의 혀는 민첩해서 말을 분명하게 하게 되는 일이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어두운 시대가 되고 영적으로 무지한 시대가 되면은 계속 일어난 현상이 그와 같아요. 눈은 보아도 보지 못하고 귀는 들어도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는 깨닫지 못하는 일이 있게 되지만 의로 통치할 그 왕이 오실 때에는 그런 모든 잘못된 것들이 제자리를 찾게 될 것이다 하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 결과 새로운 질서가 세워지게 될 것인데 어떠한 일이 있느냐? 자기들이 속해 있는 그 소속에 따라서 결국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을 말해 줍니다. 어리석은 자를 존귀하다 부르지 않을 것이고 우둔한 자를 존귀한 자라고 말하지도 않을 것이다. 제대로 분별을 하게 될 것이고 자기의 소속을 따라서 결국은 살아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이 어리석은 자 어떤 일을 행할 것이라고 말하냐면 어리석은 것을 말한다. 그 마음에 불의를 품어서 간사를 행한다. 패역한 말로 여호와를 거스르며 주린 자의 속을 비게한다. 목마른 자에게 마실 것을 없어지게 한다. 악한 자는 칠 절에 보면 그 그릇이 악하여, 이 말은 본래 그 소속이 악한 자라서 그런 말입니다. 악한 계획을 세워 거짓말로 가련한 자를 멸한다. 가난한 자가 말을 바르게 할지라도 그리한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반면에 팔 절에 보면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표현하는 말씀이 서로 대조적으로 표현되죠. 어리석은 자, 악한 자, 존귀한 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 자신들이 본래 어디에 속해 있느냐에 따라서 결국 자기가 속해 있는 그 삶을 그대로 살아가게 될 것이고 그것이 선명하게 구별될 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의로 다스리실 그 왕을 기뻐하고 그 왕께 속해 있는 자들은 그 속해 있는 그대로 행하게 될 것이고 질서가 어긋나서 어리석은 자를 권력의 힘이나 아첨의, 아첨을 바라보면서 어리석은 자를 지혜롭다 이렇게 말하는 일이 없게 된다 이 말이죠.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그렇지 않습니까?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흠이 많고 모자라도 그 사람 앞에 사람들이 모여들어요. 왜 그럴까요? 도움을 받으려고. 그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얻어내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본래 질서가 아닌 겁니다. 죄로 인하여 뒤죽박죽 되어버린 세상이 되다 보니까 힘과 권력을 가진 사람이 모자라고 잘못해도 그 사람 밑에 사람들이 모여들어요. 그러나 의로 다스리게 될 그 왕이 오실 때는 그러한 일이 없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어리석은 자, 악한 자를 의로운 자라고 말하거나 어리석은 자를 지혜롭다고 말하는 일은 없게 될 것이고, 자기가 속해 있는 그 소속에 따라서 결국 자기의 길을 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일 절 말씀, 이 말씀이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잘 살펴볼 수 있는 구절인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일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이런 말씀을 하세요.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소속이 다르다. 오늘 우리의 말로 바꾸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 속해 있는 자, 영생을 가진 자, 참 성도는 그 참 성도다운 삶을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고, 참 성도가 아닌 다른 데 소속되어 있는 자들은 결국 자기들의 계획과 자기들의 생각을 따라 그 길을 갈 것이다. 서로 다른 길을 걸어가게 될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성도가 세상 사람들을 부러워해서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생각을 품고 그런 삶을 따라가려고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소속이 그리스도께 속해 있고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왕이 되심으로 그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신 일을 계획하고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실 일을 행하는 자로 살아가는 모습을 말해요. 저와 여러분이 이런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소속이 달라요. 우리의 소속이 그리스도에게 속하게 되었고 그의 나라에 속한 자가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면 우리의 생각도 그 나라, 또 그 나라의 왕 되신 주님의 생각에 맞추어 생각을 할 것이고, 그분이 기뻐하고 그 나라가 귀하다 여기는 것을 우리가 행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마땅한 도리임을 우리가 배워가는 것이죠. 팔 절 말씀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존귀한 자로 부름받은 성도들이 됐어요. 존귀한 자들이 어떤 일을 계획하게 됩니까? 존귀한 일을 계획하는 거죠. 그리고 항상 그는 존귀한 일에 서도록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존귀한 자들이 누구이겠습니까? 돈 많은 사람? 권력과 힘을 가진 사람? 지식이 많은 사람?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 아니죠. 자기가 가진 것과 상관없이 그가 그리스도를 자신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고 그 말씀을 기뻐하고 그 말씀에 따라서 우직하게 그 걸음을 걸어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존귀한 사람들이고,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존귀한 자로 우리 남은 삶을 살아가야 될 사람임을 배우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 꼭 기억하세요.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한다. 그리고 존귀한 그 일에 항상 선다. 내 남은 삶이 존귀한 자로 부름받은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항상 이러한 생각, 이러한 계획, 또 이러한 자리에서는 삶이 되게 해주세요. 항상 기도하고 힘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이어지는 말씀에 보시면 안일한 자들, 자신들에게 어떠한 일이 닥치게 될지에 대해서 아무 생각 없이 하루하루를 생각 없이 살아가는 자들에 대하여 그들을 경성할 것을 촉구하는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구 절로부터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무려 다섯 번씩이나 반복이 돼요. 구 절 한번 보십시오. 너희 안일한 여인들아, 일어나 내 목소리를 들어라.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십 절 너희 염려 없는 여자들아, 또 이렇게 이렇게 당황하게 된다. 십일 절에 너희 안일한 여자들아 떨어라. 너희 염려 없는 자들아 당황해라. 무슨 말입니까? 무사 안일한 태도로 그저 하루하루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는 사람, 이러한 자들을 깨우는 말을 촉구하고 있는 겁니다. 무엇을 위해서 사는지, 내가 어디를 지금 살고 있는지, 내가 어디에 가고 있는지를 전혀 생각 없이 그저 그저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러한 자들을 향하여 그들로 하여금 경성할 것을 촉구하는 말씀을 전달해 줍니다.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닥치게 될 때 그들이 피할 길을 찾지 못하게 됨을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자들에 대한 심판이 있을지라도 자기 백성들에 대한 진정한 회복을 약속하고 계시는데요. 십오 절 이하입니다. 십오 절의 말씀 보십시오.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 성령을 표현하는 말이에요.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될 것이다. 그때 십육 절 정의가 광야에 거하게 되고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게 될 것이다. 그 열매는 화평이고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구약의 선지서의 후반에 갈수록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이 뭡니까? 장차 진정한 왕이 임하실 것이다. 또 하나의 약속은 하나님께서 그의 영을 보내주셔서 새롭게 하실 것이다 하는 약속입니다. 그 예언 따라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처음 강림하셨죠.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맡으신 그 모든 일들을 다 감당하시고 나서 오순절이 되니까 어떤 일이 이루어졌습니까? 보혜사, 또 다른 보혜사가 임하셨어요. 오순절 성령 강림이에요. 그래서 구약의 선지자들이 후반에 와서 예언하는 것이 메시아와 그의 영의 강림에 대하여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 그, 그분들이 강림하시게 될 때 새롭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오늘 저희는 이 말씀 읽을 때는 우리는 그 사이에 있어요. 처음 이 땅에 강림하신 그리스도가 이천 년 전에 오셨고 그의 영이 오순절 온 교회에 부어져 있는 상태죠. 우리는 그 완성을 내다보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주의 자녀들입니다. 완전하게 이루어지게 될 그리스도의 강림, 또 성령의 충만하심, 그것을 내다보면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자들임을 우리는 알게 되죠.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존귀한 자로 삼아 주셨다 하는 이 은혜를 여러분들이 묵상하시고, 악한 자들 또 어리석은 자들과 같이 뒤죽박죽 섞여 살지 않기로 다짐하고 은혜를 구하십시오. 권력과 힘을 기대기 위해서 어리석은 자를 지혜롭다 생각하지 말 것이고 그들을 존귀한 자처럼 여기지 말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속해 있는 그 소속에 따라 그에 합당한 계획과 생각을 따라 살고 그러한 자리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런 은혜를 구하면서 남은 삶 존귀하게 주 앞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상반기를 보내고 하반기 맞는 첫 주일 새벽, 또 감사절로 또 저희들이 이날을 맞으면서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저희를 위하여 보내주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또 저희 안에 내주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을 존귀하게 삼아주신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아직은 뒤죽박죽 같은 이런 세상을 저희가 살아갑니다. 힘과 권력과 가진 자 앞에 굴종하고 그것을 부러워하고 살아가는 그런 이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저희들을 존귀하신 그리스도에 속한 자들로 부름받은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저희들은 주께서 부르신 그 부름에 따라 저희들을 소속을 바꿔주신 그 주님의 소속에 걸맞는 생각, 또 걸맞는 말과 행실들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존귀한 성도들이 되도록 저희들의 삶을 언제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앞에 나와 은혜를 간절하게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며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